컷!
제발!
내려. 여기 있잖아.
헤어서 네가 들어갈래?
오케이.
아, 여기 밀밭이라 잘 안 보이는구나.
차소리.
345.
간다.
한 명 기절, 한 명 딸피.
컷. 두명 컷, 두 명 컷.
오케이, 오케이.
킬이야, 킬. 2kill.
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끝. 파밍할 거야?
어, 하러 갈게.
오케이.
이거 찾기가 힘들겠는데? 어디 있을까?
이쪽에서 죽었어, 그냥. 거기까지 안 간 것 같은데? 조심, 카와리야.
누가 카고팔 쏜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둘 다 여기 있다. 고급 상자.
구상만 갖고 와, 구상만. 딴 거, 개머리판.
개머리판 갖다 줘?
어.
오케이. 프라이팬 여기 있다.
아, 그냥 안 먹을래. 가다 죽겠다. 야, 근데 논밭에 최적화된 옷이야.
최적화 됐어? 그렇네.
안 보여. 뚜껑밖에 안 보여.
그렇네.
야, 원 바뀌었다.
어디야?
다시야. 다시야. 뒤에. 니 뒤에.
오케이. 오케이.
내가 글로 갈게.
세웠다. 보이지? NW.
구상, 구상.
NW 잠깐만 쏘지마. 나 카고팔이야. 내가 먼저 쏠게. 우리 숨을 곳 만들어 놓고 쏴야 돼. 일로 와봐.
지금 나무 뒤에.
아, 이렇게 뭐냐?
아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
잘 쏜다. 나 여기 들어갈게. 이 안으로. 배수로 안으로. 프라이팬. 아, 프라이팬. 아, 프라이팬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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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바퀴 부서짐.
들어가, 제발. 어, 살았어, 살았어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어, <laughs> 살았어. 오.
우리 위로 돌아가야 돼, 위로. 지금 15방향으로.
아, 아, 아.
아, 뚜껑이 없네, 근데.
뚜껑 쟤네 거 먹으면 되는데. 키트 하나 먹을게.
구상이랑 개머리판. 아, 쟤네 거 먹으면 죽을 것 같아.
구상 줄게.
개머리판도. 형.
개머리판.
Thank you.
여기 배수로까지 들어가자. 앞에 배수로. 도핑, 야, 이거 먹어, 이거.
여기?
에너지 드링크랑 이거 풀 도핑해.
뭐야?
차 쏘나 보다.
여기 앞에 배수로?
어. 차 터졌냐?
파란색.
차 안 터졌, 차 바퀴 하나 터졌네.
아니, 바퀴 터졌어, 바퀴.
갈 수 있거든? 차 한 번에 확 탈 수 있겠어? 올라가서?
그래야지 뭐.
타! 이거 나 머리 먹고 가자. 잠깐 내려봐. 머리 먹어야 돼, 이거.
하.
타!
하.
카고팔이거든, 쟤네. 못 맞출 거야, 아마. 내려가자마자 싸워야 될 수도 있어. 뒤에! 하나 컷.
나이스. 사망, 사망. 그냥 사망.
둘 다 죽음.
그냥 사망, 그냥 사망.
걔 앞에까지 전진하자.
드링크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먹어. 여기 앞에 다시아 있잖아. UAZ랑. 조심해.
아니, 이거 죽었어. 네가 죽인 거 아니야?
아니, 하나 더 조심해! 친구야.
바로 사망이었어, 바로 사망.
알고 있어.
아, 이런 조심함이 없었다, 아까? 오케이.
그래, 야, 거기 또 있을지 어떻게 알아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숨을 데가 나무밖에 없지?
저기 두 명 누워있거든, SW. 야, 저건 못 맞추겠다.
12명이야, 근데.
아, 저거 못 맞춰, 못 맞춰.
35초.
너무 멀어. 파밍해?
아, 나 안 했어. 굳이 뭐, 필요한가? 뭔가 일단 이쪽은 안 보여. 더블 쪽. 내가 못 보는 건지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어. 눈 받치라. 야, 다음 숨을 곳이 마땅하지가 않아, 근데.
야, 씨, 너무 멀다.
컷!
제발!
4명 다 컷. 2명 다 컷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치코리타 있을 듯? 조심해.
아, 수류탄이 하나도 없네, 씨.
나 있어. 하나 있어, 나. 이거, 잠깐만 양옆에 적 없나 한 번씩 닦고 밀밭으로 들어가야 돼, 우리. 밀밭 들어가면 우리 이긴다. 우리 노랑이 두 마리라. 리얼 지렁이다, 이건.
날라왔다. 내 앞에 연막 날라왔네.
오케이, 오케이. 여덟 명 있어.
많아.
저 차에서 일어나면 보이겠는데? 둘이 같이 죽여야지.
내가 S쪽 보고 있는데.
<laughs> 들어가야 돼.
기어와야 돼. 어. 한 명. 저 앞에.
봤어.
봤는데 안 쏠게. 치코리타. 누워있음. 나이스. 야. 조심.
내가 뿌린 거야.
어.
저기 차 뒤에 하나 있어. 왼쪽에 하나. 어, 한 명 남았다. 왼쪽.
차지야?
아니, 차 뒤 말고. 이쪽.
왼쪽?
어, 노란 핑 쪽. 여기 있다.
Nice!
Nice!
Very good. 밀밭엔 뭐라고? 옷이 3배 노란 옷!
노란색!
<laughs> 노란색.
아!
<laughs> Nice! Very good.
Nice.
Very very good good.